보홀 아침 동트기 전입니다. 지금 해변, 지금 보홀 해변에 지금 예, 아침 산보를 나왔습니다. 해맞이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 아름다운 이 보홀, 필리핀 보홀 섬의 아침 리종기TV 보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보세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아, 물소리 찰락거리죠? 예, 태평양에 지금 물이, 예, 파도가 지금 찰싹거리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사진을 했던 사실과 이 시를 쓰게 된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너무나 너무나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보세요. 한편의 사진 같지 않습니까? 예, 아름다운 작품을 한번 받아보세요. 예, 예, 김동관 선수. 자, 예, 아, 이 아름다운 모습을
아니, 여기를 시간을 갖고 다녀야 된디.
아, 아침 식후에 이제 태평양의 아름다운 귀한 이와 같은 노을이 지금 배들이 지금 다녀와서 지금 쉬고 있는. 예, 이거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예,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껏 구경하세요. 이 보홀이 지금 엄청나게 큰 섬 중에 하나입니다. 예, 지금 아직 개발이 덜 된 보라카이 다음으로 아주 관광객이 많은 지역인데 아직 개발이 덜 되어 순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